오늘할 게임 피해 거짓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크라트 호텔에 왔고요 제가 주변을 좀 탐색 좀해 보겠습니다 막힌 거라고 Your... 새로운 팔이구화 이건 뭐지? 리전함 음, 왼팔에 장착한 특수 장치다. 리전함마다 고유한 전투 능력을 가지고 있다. 말해 걸어 봅시다. That craftsmanship comes only from the hands of e p e t t o You must be something e I am Eugenie from the Workshop Union. I know my way around weapons of all kinds. I'm sure Master Geppetto would agree. If any of your weapons need work, bring them to me. I know my way around a weapon. Want me to look at something? 아 강화 여기서 할수 있네. 오, 오케이 해보자. 일성 손잡이 변형. 어, 뭐 크랭크로 갔다 갈 수가 있고 가봅시다 무기 강화도 했고 요기는 뭐지 아 여기 후, 훈련장인가 보다 페이플 아츠 날 페이플 아츠 사용 가두 중 F를 누르면 손잡이 페이플 아츠를 사용할 수 있다 한번 써볼까 이렇게 가능하고 여기서 약간 질량, 질량 데미지도 측정할 수 있는 것 같네요. Welcome to Hotel c r 얘는 착한 인형인가봐. 안토니아. 어, 아, 구매요. 아, 요런 거살 수가 있네. 페이플 총맥, 리전 매거진, 품리 바퀴, 어, 쿼츠, 이런 거 파네? 이렇게. 사용. 음반이 있으면 요런 걸 거를... 될신네 어, 아이템베니미의크라테 명소 가이드. 오, 음, 청점도 좋아. 어, 이 어, 사람이 또 내시네. And this is my hotel. Oh. I knew from the moment we met that George are Geppetto's puppet. He might have a few loose screws, but Geppetto's skills are undiminished. It's a shame. He took off for Elysian Boulevard. And he never came back. If he doesn't turn up soon, we'll have to make a new coffin. <laughs>

이거 새옷 입은 다음 한번 해볼게요. 짜란, 받고 갔습니다. 멋있네. 여기다 옷자랑까지 해주면은, 어때? 호호, 까지가 나는 거만요. 가봅시다. 아직은 내고도가 안되네 일단 여기로 가면 되겠죠? 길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어. 호텔 폴렌디나에게 아이템 구매가 가능하다 이제 모험 시작이다 별바라기 주변에 적이 있을 경우 이용할 수 없다 제거한 뒤에 이용할 수 있다. 새로운 아. 시작. 엘리시온 거리 입구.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저거. 어? 뭐야, 얘 돌아온 것 같은데? 뭐야? 돌아왔잖아? 오, 고장났다 하더 m e is 격하 m i n 내 We'll talk later, but we're safe. What d 이야 o u 아이. 초청력 전지 이것도아 차지 공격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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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이 폭주를 한 거구나. 오딜. 아 이게 안 맞아? 타타. 라다, 마무리. 어, 이거 좀 위험한데? 하나 써주자. 오, 상자다. 뭐가 있을까? 열어주고. 라다 F150 프레임. 요건가? 이렇게. 어, 여기 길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진도있냐아 끌어오기 피하고 위험했다잉 어. 먹어주고 재민이의 긴급 보호 여기다 아이템 있네 흠니바까 버튼 아 이제 쇼컷 개방 완료 이제 뭘 해야되나 어 재잡으면 되나보다 오야 왜 의외로 큰 데미지도 의외로 많고 잘가라 마무리 오케이 킬야 얘들 왜 이렇게 많냐 백아 마무리 학동장 앰플 이런 것좀 오우야 총 쏜다 얘는 뭐야 이 무서운 걸 들고 있는 애들이? 안 되지 안 되지 내 거두 수리해 이럴 줄 알았다. 어딜 기습을 해 올라고잉? 저 뾰족한 파이프. 뭐지? 저것도 무기인가? 추청물이네요. 이 아래도 길이 있네. 아래에도 한번 길을 뽑시다. 오 뭐야? 자자자자, 와 시원하게 내려온다. 인형이라서 그런가? 오 하나, 둘 대, 세대 월석이랑 여기도 쇼컷인데 에러구조 열어줍시다. 저기로 길이... 아, 저기 암살자가 있구만. 오, 뭐 던진다. 와, 감전이요? 돌아서 가자, 돌아서 저기 있구만. 지금 내가 맞지 않았지. 잘 있어라. 튕겨내고 하나 세대 배레 조각 하나, 에려구 조각 하나. 맞고 반대, 아두 대. 피하고. 어, 이 오딜 기습발 하려고. 어, 봐가지고 만정이지. 안 봤으면 큰일 날뻔 했어요. 아, 따가워. 바로 피힐 해주고. 어차피 때리면 회복되니까. 빨리빨리 가자. 아, 안 되지. 컷. 저거 딱 봐도 중간 보스인데. 추모. 야, 저런 걸 하면서 얻을 수가 있나 보다. 뭐라 해야 되지? 다양한. 이. 모트 뭔가 진짜 저런 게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더 무섭네. 가자. 맞고, 아, 막는 게 훨씬 더 좋네, 이런 거. 기습 공격 어아 저런거 먹어야 돼 맞고 차나두대 아이 저런거 먹어야 되는데 빨리 가자 테스트해보자 어떤 느낌이지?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이렇게서 해 넘어올 수 있고 아에르 보조각이야? 아 나쁘진 않긴 한데 돌아가보자. 헬로 찌기아 잘가라 하나 둘컷힐그주고오가노 올려나 생명의 아몰레 어? 이거 뭐야 최대 HP 증가 좋아요. 어, 옆에 상점아저씨 있다. 잘 바라기. 아, 리전암 교체 보관함 이용 제미니와 대화하기. 해 네, 보자. I'm Gemini, your friendly puppet guide. or friendly guide. Puppet? Uh, one of those. I'm also a friend of s o p h i a s Last time I woke up, Sophia was there because. cause she woke me up. But I'm sure there are still other memories in there. Sorry. Must be the shock. Bear with me, and I'll do my best to guide you. Okay. 오간함을 이용할 수도 있고, 리전함을 교체할 수도 있고요. 별바라기로 이용, 이동할 수 있는. 아, 이제 그. 레벨업을 하려면은 돌아가야 되나보다. 저거는 못갈것 <목소리> 구매해봅시다 뭐가있지? 전력 콜봉 머리 어, 전격 캐니스터 뭐 전지도 있고 다양하게 있네. 뭐가 할건 일단은 짧바르게 이동한 다음에 그뭐할 거냐면, 무, 뭐 무기 올릴 수, 있, 올릴 수 있는 게 있으면 올리고, 어, 레벨을 좀 올린다는 거. 레벨업. 이제 약간 무게 올려주는 거 하나 올리고, 그다음에 지구력, 체력. 체력은 뭐안 올려도 될 거. 이런 거면 될지. 음. 이렇게 하면은 호텔로 오나? 최근 사용 배발악이면 맞네요. 아 어, 소재 아 없네 아직은 주택 내부 일정 시간 동안 저에게 피해지를. 피해를 입지 않으면 적이 HP를 점차 회복한다. 아우. 오 야야야 야, 야, 데미지 왜 이래? 그쩔 수 없다 이거 뭐야 미지야 셋 너무 쎄데 막고이 녀석이. 야, 너왜 어떻게 올라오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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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런. 와. 어떻게 저렇게 죽을 수가 있냐, 죽어도? 아, 천 밖에 안나왔네 이 s it? o 영소 가이드, 영금술사 다리. 3점오 이것도 먹어줘야지. 내려가지고. 아. 아우, 아니, 그만 좀 공격해. 무슨 말소리 들리지 않았냐, 여기? 함정이네? 이렇게 굴르면서 가면은, 아, 데미지가 덜 입긴 하네요. 팩 어, 컴버터다컴버터도 먹어 줘. 요제 오케이. 얘 약간 방어구 느낌. 어, 요건가? 말을 건다. 머피. 아 머피. Murphy is a super cool police officer. As a puppet, even the petrification disease can't get him. I wish I was like him. You should leave so you don't catch the disease from me. If only we could play together like we used to. Murphy, I miss you. If only we could play our feet. 이렇게. 불빛이 켜져 있는 곳에는 말을 걸수 있는 것 같아 보니까. 피했는데, 잠깐만. 죽어라. 이게 다 화석 병원자들인가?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도 없나? 아무도 없나 봐. 저거 저거 먹어줘 아시 깜짝아 누가 찍었지? 트리! 아, 왜 공격이 안 돼? 오늘기죽을 별해줘가 여기 안 열리네. 해야 될 곳이 있나 봐. 일단 피해 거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어? 나비다. 차원의 나비. 옛날에 잡으면은 좋은 아이템을 준다고 하네요. 일단 재밌게 보셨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